Fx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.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보자. 자, 일단 기역에서 1에 대한 좌극한, fx가 1에 대한 좌극한이 지금 얼마인가요? 0이네요. 0. 그리고 1에 대한 우극한은 1입니다. 그러면 맞죠? 그 다음에 니은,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t분의 1, ft분의 1의 극한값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부분인데, 이 t분의 1 같은 경우에는요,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 t분의 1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게 무한대분의 1이니까 분모는 계속 커지죠. 그럼 이제 그 극한값이 0에 가까워지게 되거든요. 그리고 분모가 플러스니까 지금 플러스분의 분자도 플러스죠. 그럼 요거 부호는 플러스가 돼요. 자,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limit t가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f t분의 1은 이제 어떻게 된다? f 0 플러스랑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0에 대한 우극한은 지금 얼마예요? 1이네요. 그래서 니은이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, 함수 fx를 합성을 했었죠. Fx에 fx를 합성을 해서 3에서의 연속성을 물어보고 있는데, 그러면 limit x가 3에 대한 우극한일 때의 ffx부터 확인을 좀 해봅시다. 자, 3에 대한 우극한이에요. 자, 3에 대한 우극한을 보니까 어떤가요? 2로 가까워져 가고 있는데 2보다 어때요? 작은 쪽, y값을 기준으로 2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f2-가 되겠죠. 그래서 2에 대한 좌극한을 확인을 해보니 1입니다. 자, 그리고 x가 3에 대한 좌극한으로 한번 또 볼게요. ffx로 봤을 때 그러면 3에 대한 좌극한이었죠. 그럼 3에 대한 좌극한은 지금 어때요? 2로 가까워져 오고 있는데 큰 쪽에서, 즉 위에서 내려오고 있거든요. 그쵸? 위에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2보다 큰 쪽이 돼요. 2 플러스가 됩니다. 자, 2 플러스가 지금 얼마인가요? 자, x가 2에 대한 우극한으로 가까워져 갈 때 3이 되죠? 그러면 어떤가요? 3에서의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다릅니다. 그래서 연속이 된다라는 거는 틀렸죠. 그래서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. 정답은 3번이라고 보시면 돼요.